최근 블루시티에 정체불명의 도둑 집단인 버그단이 나타났다. 버그단은 강력한 능력으로 사람들의 소중한 물건들을 마구 훔쳐 블루시티 시민들에게 큰 위협이 되고 있다.
하, 버그단 녀석들 우리에게 혼 좀 나야겠네. 모두들 준비됐지?
당연하지.
응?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출동하라! 출동하라!
사탕은 다 내 거야. <laughs>
여기는 루시. 지금 범인이 S62 지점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. 시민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어.
이 녀석 당장 체포해버리겠어.
볼트, 작전은?
전원 S62 지점으로 이동하여 범인 포위 작전을 펼친다.
알겠다.
알겠다.
오버.
오버.